안녕하세요, DKZ 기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DKZ 상남자 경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DKZ 재찬입니다.
야.
네, 안녕하세요. DKZ 깜찍이 민규입니다.
아, 깜찍이.
네, 안녕하세요. DKZ 리더 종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DKZ 반전 매력 세현입니다.
네.
네, 저희 사실 팀명을 바꾼 가장 큰 이유가 더욱더 다양한 컨셉을 시도해보기 위해서 팀명을 바꾼 게 가장 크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더욱더 완전 다크한 매력과 완전 발랄한 매력, 그리고 새로워진 멤버들과 함께 새로운 매력들로 더욱더 다양하게 다가가는 DKZ가 되고 싶습니다.
좋아요.
네네네. 제가 이제 좋아하는, 정말 존경하는 선배님 몬스타엑스 선배님들인데, 네, 몬스타엑스 선배님들의 완전 데뷔 초 때의 모습 같은 그런 곡들도 많이 해보고 싶고, 네, 그렇습니다. 사랑합니다.
약간 초심으로 돌아가서 완전 귀여운 노래로 한번 만나뵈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다 같이 이렇게 지낸 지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빨리빨리, 왜냐면 그냥 4개월이라고 딱 놓고 보면 얼마 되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4개월 내내 24시간 내내 붙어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친해집니다. 가까워집니다. 안 친한 것 같죠? 엄청 친해져요. 아주, 아주 가까워져요.
가까워지다 못해 이제 하루쯤은 따로 있어도 되지 않을까.
네. 네, 진짜 그 정도로 저희가 네.
쉽진 않아요. 그렇진 않아요. 우리 팀원들 정말 사랑합니다.
그런 환경 덕분에 저희들이 지금의 케미가 잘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제일 큰 방을 이렇게 셋이 같이 쓰고 작은 방 둘이 각자 쓰고, 그리고 이제 종형이가 예, 아니 이제 사실 방을 같이 쓸래 아니면 거실에 파티션을 쳐서 혼자 쓸래 라고 했는데 이제 거실에 파티션을 쳐서 혼자 쓰는 게 편하다고 해서 이제 거실을 쓰고 있고요.
네. 거실로 쫓겨났어요. 맞아.
제가 거실로 나온 이유가 재찬이 형이랑 저번에 해외에서 같이 호텔을 쓴 적이 있어요.
제비뽑기 했었잖아.
근데 저희 둘이 생활 방식이 너무 다르거든요. 그리고 제가 잠꼬대가 진짜 심한데 그걸 매일매일 녹음을 해서 매일매일 그거 가지고 놀리더라고요. 근데 이제 같은 방을 쓰면 매일매일 그 상황이 반복이 되겠죠?
그렇죠?
그게 힘들까봐 나왔어요.
아유.
맨날 그러면서 코끼리 같더라고 놀려요.
귀여우니까 그런 거야.
맞아요, 맞아요.
부러워서 그런 거야.
부럽지가 않아.
<laughs> 알겠어.
그래도 부럽지가 않아.
일단 리더라는 자리가 굉장히 무겁고 그리고 또 해야 할 일이 짊어져야 할 그런 게 많다고 되게 예전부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그게 정말 실제로 살을 맞닥뜨려서 체험해보는 거랑 정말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좀 중요한 자리라는 걸 깨달았고 그 자리에 맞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조금 더 더욱더 발전을 하도록 노력을 하고 있고 멤버들이 이 자리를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사실 저희 동키즈 활동했을 때부터 종형이가 저희 팀 내에서 이제 리더가 따로 하는 이제 리더 역할도 있었지만 종형이가 또 저희 형들을 굉장히 많이 챙겨주기도 하고 이제 특히 현장 스케줄 나가면은 이제 뭐 어떻게 발언이나 좀 조심해야 될 부분, 되게 민감한 그런 발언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부분들을 잘 캐치하고 있어가지고 항상 저희 멤버들에게 먼저 알려주고, 만약에 뭐 영상을 찍고 있다 그러면은 좀 더 행동이나 이제 좀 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주의를 많이 줬던 기억이 나면서 지금 현재 이제 종형이가 리더인데 그런 지금까지 해왔던 종형이의 행동들이 지금의 리더가 될 수 있게, 그리고 리더로서의 자격을 갖출 수 있게 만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네, 아주 민주적이게 투표로 뽑았습니다. 네.
네, 모든 직원분들과 스태프분들과 저희 이렇게 해가지고
유재인간 뭔지 모르죠?
이게 사실 제가 <laughs> 정말 그냥 있는 그대로밖에 안 했거든요. 제가 뭘 꾸며내지도 않았어요. <laughs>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네.
한마디로 자기는 그냥 태생부터 유죄인간이다.
네.
그러셨죠요.
그랬구나.
아니 근데 정말 이게 제가 오히려 좀 더 이제 좀 보여주기 식으로 했던 거에서 이제 그런 포인트들을 이제 잘 못 보시고 <laughs> 네.
안 나오고 그냥 일상으로 했던 거예요.
그냥 일상적인 부분에서 다들 이제 그런 포인트들만 다들 가져와서 이제 저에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되게 의외였어요.
근데 이게 어찌 보면 좀 거스를 수 없는 법칙인 것 같아요.
네.
웃기려고 하면 안 웃기잖아요.
<laughs> 그거 맞아.
네, 세현이 형 보세요.
네.
웃기려고 할 땐 안 웃기고 그냥 있으면 웃겨요.
네.
좋은 거죠, 이거?
그럼요. 그럼 칭찬이죠, 칭찬이죠.
네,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좋은 거지?
엄청 보여.
네, 아무튼 그래서 그 후로부터는 뭔가 꾸며내지 않아야겠다. 그냥 뭘 하려고, 재찬이가 항상 저희에게 얘기해 준 게, 뭘 하려고 하면 안 된다고, 너무 부자연스러워지니까 자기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는 게 제일 베스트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게 정말 맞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 옛말 중에 재찬이 말 틀린 말 하나 없다.
그 옛날부터 100년 전부터 내려온 속담.
아, 네네네네.
네.
재찬이 형 근데 며칠 전에 픽업 시간을 틀렸던데.
아이고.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근데 사실 제가 애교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진짜로.
그랬어요?
많아요.
근데 다 이제 네, 먹고 살자고 하는.
장난이고요.
아유.
장난이고요. 진짜 장난이고. 그다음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전 진짜 평소대로 행동하는데 되게 귀엽다 귀엽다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게 태생부터 귀여워서 그래. 맞아, 맞아.
아, 감사합니다.
제 반전 매력은 시키면 뭐든 해요. 근데 뭐든 하는데 그 성과가 잘 안 나와요. 그게 반전 매력입니다.
열심히 하지만 성과가 안 나와요.
네, 맞습니다.
멤버들 뭐
연습해보겠습니다.
그거 그냥
이건 그냥 마음이
자기 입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아픈데요?
아니 근데 그런 게 이제 또 재미가 없거나 매력이 없으면 통편집이 되잖아요. 근데 저희 세현이 형은 그걸 또 잘 살리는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되게 많이 찾아보고 오셨다.
그니까요.
고양이상과 강아지상이 다 가능하죠. 일단 고양이 먼저 할게요.
야옹. 우와, 정말 고양이 같다.
강아지 해볼게요.
우와, 정말 강아지 같다.
강아지 같지 않나요?
에? 안 보여, 안 보여.
저희 뭐죠? 못 봤어요.
저희는 네, 안 보여요.
그냥 네, 방송으로 하시면.
방송 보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방송으로 확인하십시오.
저는 약간 많은 크게 막 그런 건 없고 그냥 올라운더 민규라고 불러주시면 그냥
아우.
욕심이 되게 많네요.
감사하지 않을까?
크게 그런 거 없는데 올라운더 민규.
자웅이 큰 아이구만.
아, 네. 아, 그게 아니라 그냥 이제 DKZ의 민규라고 불러주시면 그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우리 야망 있게 살아야 돼.
네, 알겠습니다. DKZ 올라운더 미트볼 민규 씨.
아, 감사합니다.
내 입이 되게 기네요.
그냥 짧게 허각 선배님의 바보야를 그러면 살짝만 불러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나는 바보야 이런 너를 떠나보내놓고 나는 바보야. 이 정도. <laughs>
야, 역시,
민규
역시 미트볼.
역시.
형이 바본 거 원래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인정하니까 너무 기분 좋다.
네.
5천만 국민이 인정할 거야, 이거.
어.
내가 약간 내 과야. 뭐가 달라 나랑?
멘트 쳐주세요, 멘트.
아,
스타뉴스 독자 여러분들께 한번.
스타뉴스 독자 여러분, 저는 DKZ의 새로운 막내 기석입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애교 부려주세요.
아니 근데 기석이가 이제 얼굴만 이렇게 잘라놓고 보면 괜찮은데 이렇게 등치 이렇게 보고 있으면 좀 신기하긴 해.
네. 진짜 저희 서가지고 옆에 막 보고 있으면은
네. 제 생각엔 기석이가 반전 매력이 아닌가.
네.
아, 그럼 나.
저희가 정말 4개월 동안 열심히 준비한 사랑도둑 앨범을 짧은 시간 내에 많은 매력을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많은 사랑 덕에 더욱더 행복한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항상 사랑합니다.
그리고 이제 체이스 에피소드를 이제 종점을 찍는 걸 준비를 하면서 이제 저희가 또 이제 코로나가 조금 더 완화가 되어서 해외를 갈 수 있는 기회가 조금 더 많아졌어요. 그래서 해외에 계신, 멀리 계신 우리 아리분들도 직접 만나러 갈 수 있는 시간들이 조금 더 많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스타뉴스 독자 여러분, 저희 DKZ가 신곡 사랑도둑으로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저희 DKZ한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쭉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DKZ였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